자, 네 번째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수달님과 김달걀 부하님의 경기입니다. 아, 색깔이 또 달라졌네요. 잠시만 색깔 조정 좀 잠깐 하겠습니다.
네. 색깔 수정하시는 동안 제가 맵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 백전불패라는 맵인데, 붕괴전선과 약간 구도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은 중앙 힘싸움이 주로 일어나는 맵이고요.
네.
대신에 좀 아무래도 그 본진과 본진과의 거리가 붕괴전선보다는 조금 멀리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진을 좀 타격할 수 있는 그 방향이 입구 쪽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다 이제 한 방향으로만 들어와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수비하기에 좀 굉장히 용이하다. 대신에 그 자원이 붕괴전선 아마 본진 자원과 뒷마당 정도 합친 자원밖에 안 돼서 사이드 멀티를 합쳐도 그래서 뭐 센터 멀티나 아니면 선멀티 이렇게 11시, 5시에는 이런 선멀티를 또 전략적으로 미리 좀 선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비행선이나 배를 이용해서 선멀티를 또 가져갈 수 있겠고요. 어쨌든 중앙 힘싸움을 대놓고 좀 유도한 맵이라고 좀 보여지네요.
네네. 거기다가 이제 붕괴전선 같은 경우에는 그 본진에 좀 돌아오는 길들이 있었어 가지고 두 군데나 그래서 이제 그걸 또 활용해서 견제도 할 수 있고 했는데 여기 맵을 보시면은 입구를 통과하지 않고는 본진으로 들어올 수 없게 되어 있는 구조라 가지고 그게 조금 다른 점이기는 합니다.
네. 네네. 거의 뭐 그 리그 오브 레전드의 칼바람 나락 같은 느낌이네요.
어, 네, 딱 그 느낌이긴 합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또다시 힘싸움, 줄다리기 싸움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누가 더 생산을 많이 하냐, 그리고 누가 싸움을 더 잘하느냐의 또 싸움이 정말 정직한 남자 대 남자의 대결이 펼쳐지는 맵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1경기에 강을 도하하라라던가 아니면 이제 방금 전 경기의 극락 같은 경우에는 그 비가 오게 되면은 뭐 길들이 끊기는 이런 변수들이 있는 반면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안 오든 상관없는 맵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좀 변수가 많이 없는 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진짜 이제 힘싸움과 컨트롤 그리고 운영 이런 것들이 또 더 부각되는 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동족전이라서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뭐 컨트롤이나 운영 이런 게 좀 갈리겠는데, 이게 타종족전일 경우에는 글쎄요, 좀 힘싸움 위주의 명나라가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음, 제가 이제 이 맵에서도 플레이를 좀 많이 해봤는데, 어, 제 생각에는 예, 삼국 다 좀 할만한 요소가 있기는 합니다.
네.
네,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가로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풍백술이나 이런 걸 쓰기에 상당히 또 주요한 면이 있거든요.
어떤 것 때문에? 네. 네.
네, 그리고 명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지뢰라든지 이런 거 활용도가 높고, 그다음에 주작을 통한 이런 견제 이런 것들이 명나라가 가장 빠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좀 유리한 면이 있어요.
네.
네, 대신에 그 삼국 공통된 점이 요 센터 멀티나 선멀티를 가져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그 수비만 해서는 이길 수는 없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센터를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 아무래도 이제 힘싸움에서는 일본이 좀 센 모습을 많이 보인다 보니까 네, 일본이 좀 유리한 면도 있고 대신에 또 견제가 또 강한 명나라도 어느 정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저녁이 되었고요. 훈련소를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어요. 자, 지금 무한훈련소인가요? 지금? 빨간색 수달님? 훈련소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 네. 이번 경기에서는 좀 이거를 준비를 하신 것 같네요.
네. 지금, 네.
아무래도 그 무한훈련소를 짓게 되면 그 조선 대 조선에서는 무한훈련소가 잘 안 나와서 저도 거의 처음 본 거긴 한데 근데 이제 제 예상으로는 갑사가 이제 그 보병들을 그렇게 잘 잡는 편은 또 아니기는 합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그 무한훈련소가 아무래도 당연히 양이 더 많을 거고 아마 창병만 찍진 않고 궁수를 조금 섞으실 거거든요.
네.
네, 궁수가 또 모이면은 갑사가 어느 정도 상대가 가능하고 그 생산 이게 그 건물 개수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 타이밍 정도는 충분히 밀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자, 병력 순환만 못하게 한다면 끊임없이 쏟아지는 보병으로 한번 밀어붙일 것 같은 전략인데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양 자체도 지금 상태에서도 수달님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차라리 갑사가 쌓이기 전에 창병들 지금 수다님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걸 차라리 비슷하게 교환만 해줘도 수다님이 결국에는 유리하다고 갑사만 있으면은 창병들이 달라붙으면은 그 갑사가 또 가까이 있는 유닛은 뒤로 가면서 때리려고 하는 그 kiting 그걸 보이기 때문에 차라리 창병들이 없으면은 뒤를 또 로스가 생겨서 차라리 창병을 지금 줄여주는 것도 좋기는 합니다.
예, 예.
너무 이제 던지지 않는 선에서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창병을 보내고 있는 수달님이세요. 자, 이거 무한훈련소 전략 먹혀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네, 그리고 갑사가 생산 속도가 훨씬 늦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면은 창병들이 너무 많이 살아남아서 갑사들이 때리다가도 한두 기만 붙어도 딜을 못하는 상황이 나와서 갑사가 약간 무용지물이 되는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예, 예. 자, 갑사가 이제 나오기 시작은 하는데, 자, 인프라가 조금씩 좀 긁히고 있어요.
저는 달걀 같은 경우는 지금은 훈련소는 이게 빨리 늘렸어야 됐는데 아마 지금 무한 훈련소를 전혀 눈치를 못 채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수달님. 자, 달걀님의 지금 갑사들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금 계속해서 좀 얻어맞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앞에서 버텨주는 창병이 없으면은 보셨다시피 그 갑사들이 그렇게 딜을 잘 넣지를 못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창병이 있을 때 그 창병끼리 교환을 해준 게 상당히 유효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더 쌓였으면 갑사들이 이제 딜을 하면서 조금 밀기가 좀 힘들지 않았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일꾼 끓기기 시작하고요. 지금 망로를 지금 건설할 지금 타이밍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수달님. 계속해서 병력 보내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이거를 이제 복각을 가기 위한 정말 필살기로 수달님이 준비를 하신 것 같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정말 필살기를 준비하셨네요, 수달님. 준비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없네요. 지금 딱 봐서는. 와, 지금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김달걀님. 야, 이거 조금 어렵겠는데요?
네, 이거는 망루가 진짜 다 지어져도 아마 인프라가 타격받고 또 병력이 쌓이진 않아서 결국에는 아마 뚫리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다. 지금 망루가 이제 조금씩 지어지고는 있는데, 아, 서 있고 외양간 고치는 느낌? 예, 지금 외양간이 없어지고 있어요.
네, 거기다가 지금 수달님은 목재도 거의 안 캐고 지금 방앗간도 안 올렸거든요.
네네.
이걸로 완전 끝내겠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네. 그렇네요.
네, 뒤가 없습니다. 지금 수달님도. 그래도 지금 컨트롤을 계속 해줘야죠. 지금 망루들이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건설이 됐기 때문에 이걸로 버티면서 생산 건물 지으면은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네.
수달님도 지금 방앗간도 안 지었고 아무것도 없어서 네, 결국에는 그 뒤가 지금 없는 빌드이기 때문에 네, 망루가 지어지면서 막힐 수도 있기는 해요.
그렇습니다.
지금 컨트롤 너무 네, 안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북쪽은 지금 막히는 분위기였고요. 이거 또 뭐, 잠시만요. 자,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김달걀님.
네, 거기다가 지금 뒤에 목장 지은 판단 너무 좋았고, 그리고 망루 같은 경우에는 막았다 싶으면은 해체하고 인프라 늘려버리면 되거든요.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수다님도 지금 창문 보내면서 컨트롤을 잘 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빨리 시장 올려가지고 시장가치 업그레이드 좀 빨리 좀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결국에는 그 창병들이 이 갑사랑 창병이 쌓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아까는 그 앞 라인이 창병이 없다 보니까 갑사가 이제 쉽게 잡히고 뒤도 못 넣은 건데 이 앞 라인이 창병이 생기면은 갑사가 뒤를 좀 잘 넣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이거 결국에는 지금 막힌 느낌이에요?
네, 네, 아무래도 그 막루 막 짓고 있고 할 때 차라리 인프라들 다 깨버리던가 아니면은 뭐 일꾼 타격을 주던가 이랬어야 됐는데 이제 조금 컨트롤 부분보다는 생산하고 좀 랠리 찍는 데 집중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좀 로스가 난 것 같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야, 이거 진짜 구사일생 했는데요, 김달걀님?
네, 그 달걀님도 지금 나가면은 안 되고 안에서 이제 병력을 모아서 네, 그냥 수비하면서 운영하면은 충분히 지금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네네.
목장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8강전, 예, 조선의반격 파이널 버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
수달님은 지금 공수를 좀 섞어 주셔야 돼요. 지금 창병만으로는 갑사들이 이제 조금씩 쌓이고 있기 때문에 잡기가 어려워서 공수를 좀 아, 네, 찍어주고 계시네요.
예, 예.
네, 공수가 좀 필요합니다, 지금.
자, 그리고 이순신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시장가치 업그레이드 방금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자, 조금만 침착하게 이순신과 합류해서, 예, 다시 한번 카운터펀치 날려야 될 것 같고, 김달걀님은 조금 전열을 가다듬어서 저 망루를 팔던지 해서 좀 어떻게 좀 자원 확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무가 굉장히 좀 후달려요.
네, 그래서 이거는 달걀님이 소모전을 해주게 되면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이게 유닛이 쌓이면 쌓일수록 달걀님이 훨씬 더 강한 체제인데 이렇게 계속 소수 대 소수 수비, 그 소모전을 해주게 되면은 달걀님이 결국에는 안 좋은 그림으로 갈 겁니다.
네네. 자, 이제 이순신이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자, 거의 도착했고요. 이순신 도착했고요. 자, 그리고 궁수도 말씀하신 대로 지금 보충이 되고 있어요. 원거리 지원 하고 있습니다.
네, 그죠. 지금 공수가 왔고 이순신도 먼저 지금 수달님 찍었기 때문에 달걀님이 차라리 그냥 수비를 하는 게 나았는데 지금 공격을 갖고 이제 본진 자원도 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멀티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으면은 이제 사이드 멀티를 달걀님은 가져가기 힘든 반면에 수달님은 그냥 아무런 방해 없이 가져갈 수가 있어서 결국에는 수달님이 또 유리한 그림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아, 저 근데 지금 김달걀님의 갑사도 상당히 많아가지고 이게 또 보병들이 또 체력이 굉장히 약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렇죠. 대신에 이제 이순신이 나와 있어서 아무래도 화력이 좀 더 보강됐다 보니까 괜찮기는 한데 근데 이순신 점사?
오, 이순신 1.4 조심해야죠. 자, 그래서 바로 빼주고 있는, 수달님.
네, 그래서 수다님도 너무 이제 무리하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훈련도감 올라가 있으니까 제철장 조금 지어서 갑사한테 강한 이제 천자총통을 조금 섞어주는 게 어떨까 싶기는 합니다.
네네.
창병들도 이제 포복술 개발을 해서 갑사에게 좀 더 버틸 수 있도록 하고요.
예예.
네, 양 선수 다 조금 뒤를 준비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 지금 갑사가 지금 굉장히 많이 쌓인 지금 김달걀님이시고요. 자, 영웅 없이 그냥 파죽지세로 밀고 나가나요?
네, 또 네네. 결국에는 달걀님이 갑사체제였기 때문에 이렇게 쌓이면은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예예.
소모전을 이제 하기보다는.
지금 이 보병들의 약점이 체력이 지금 정말 후달리다는 건데, 자, 이순신 1.4 하고 있거든요? 이순신 잡혔어요.
아, 네. 이제 잡혔고.
이렇게 되면 또다시 수달님이 좀 위기인데요?
네. 이 포복술이랑 이런 것들이 좀 빨리 됐어야 됐는데 제철장이라도 이제 올려서 한두 개라도 올려서 이제 천자총통이 좀 보강이 됐다면 좀 어땠을까 싶기는 한데 이 갑사 체제인데 네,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 숫자로만 밀려고 하다가 오히려 낭패를 본 경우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멀티가 지금 좀 절실하게 좀 필요한 상황이에요. 김달걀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시 쪽 멀티 일단 가져가셨고요. 자, 이제 갑사들이 밀고 들어옵니다. 이거 수비를 할 수 있을까요? 한번 보죠.
네, 그 보병 대 보병이니까
일단은 훈련도, 예예. 지금 훈련소 자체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아, 근데 허준 네.
근데 지금 허준이 보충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또 이야기가 틀려지죠.
네, 그 동의보감이 이 보병 대 보병 싸움에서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예.
그래도 이제 내 본진이다 보니까 조금 힘을 내고 있기는 한데.
자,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궁수가 굉장히 많습니다만, 이 궁수 자체가 체력이 굉장히 약한 유닛이라서, 결국에는 버티지 못하고 GG!
네.
이렇게 해서, 네 번째 경기 김달걀님이 가져가면서 세트스코어 3대1로, 결국에는 김달걀님이 4강을 진출하게 되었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